네 안녕하세요 코인 쉽게 아는 남자 강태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분석해볼 코인 세이코인입니다 금일 세이코인은 비트코인의 0.7% 가량 조정으로 인해서 현재 1.5% 가량 조정을 받고 있는 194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 제가 금일자 영상은 세이코인 때문에 조금 급하게 구독자분들께 정보 전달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금일자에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세이코인은 단기적으로 재단 측에서 락업물량 해제 이슈와 락업물량 소각 이슈 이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 라는 정보를 입수해서 조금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고 제가 분명 말씀드릴 건 세이코인 이두 가지 소스로 인해서 단기적 장대 악몽 충분히 나와준다 현재 부근에서 최소 못해도 50에서 100% 사이는 나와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자 영상에서 세이코인 재단 측에서 입수한 공식 문서를 구독자 분들과 같이 보면서 이 락업 폐지 날짜와 소각 수량 소각 날짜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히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락업 해제 일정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락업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조금 먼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코인에는 유통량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데 현재 시장에 상장이 될 당시에 모든 물량 100%의 물량이 사고팔 수 있게 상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개그 중에 일부 물량만이 시장에 사고팔 수 있게 상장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500만 개짜리의 코인이 있다면 그 중에 200만 개만이 시장에 풀리며 사고팔 수 있게 되는데 그 중에 50%가 넘는 유통량은 재단에서 이 일정 기간 동안 보유를 하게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것을 락업 기간이다 라고 부르고 있고 현재 그 기간 일정 기간이 지나서 풀리게 된다면 그게 락업 해제 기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이 시장에 재단의 물량이 풀리면 그 대량의 물량이 풀리면은 가격이 하락하는 거 아닌가요? 분명히 질문하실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재단에서도 이 락업이 해제되기 전에는 일정 부분 시세 차익을 위해서 현재 가격에서 고가를 폭등을 시켜 놓은 다음에 요 구간에서 이 매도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알고 저희 또한 요 고가에서 매도를 진행해야 된다. 즉 재단의 목표가와 우리도 똑같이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정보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급하게 조금 방송을 찍게 됐고 오늘 영상에서는 이 락업 폐제 일정이랑 재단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이 락업 폐제와 동시에 락업 물량 소각까지 동시에 진행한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 락업 물량 소각이 얼마나 좋은 호재냐면은 이 희소성이 상승을 하면서 당연히 가격은 엄청나게 폭등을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이 다른 호재들처럼 일시적으로 이 일시적으로 가격이 폭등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 차트를 그려줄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호재는 절대로 절대로 단발성 반등에서 멈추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중요한 것은 이 재단 목표가 가격과 날짜가 가장 중요해질 것 같은데 제가 오늘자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은 이유는 현재 오늘자 입수한 이 공식 문서 때문인데 현재 이 공식 문서 같은 경우는 제가 12년 동안 미국 트레이딩 팀에서 일하면서 재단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로 이 정보성 하나만큼은 거의 99% 확실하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해당 공식 문서에는 재단 매집 일정과 락업 물량 해제 일정, 락업 해제 수량 그리고 락업 물량 소각 일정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있겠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현재 하반기 재단 목표가랑 상반기 재단 목표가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 공식 문서대로 움직임을 가져간다면 수익 창출을 조금 편안하게 할수 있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좀 중요한 부분은 불러 처리를 해놨는데 현재 해당 문서가 공식 문서다 보니까 제 유튜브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번호로 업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공식 문서 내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떠한 금전적 요구나 가입 요구 이딴 건 때려주기도 하지 않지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까지만 돈 들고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현재 같은 상황은 이런 정보가 바탕이 되어야 이 수익과 직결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거의 90% 차트는 무너졌다라고 다시금 누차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바탕으로 들어간다면 거의 99% 손실 볼 확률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 문자 보내시기 편하시라고 제 영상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이렇게 문자 보내기라고 링크가 걸려있는데 이 링크 눌러주시고 저절로 문자가 보내지니까 업이라고 문자 내용에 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말씀드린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독보적으로 매일 24시간 무료 단타코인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 정말 매일 24시간 의자에서 엉덩이 떼지 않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실시간으로 차트 대응해드리면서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정확한 타점이랑 매도점 요렇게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투자 금액까지 완벽하게 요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없이 100% 무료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제가 어떠한 금전적 요구나 가입요구 때려 죽여도 하지 않지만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이돈 들고 어려운 일 아니니까 꼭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렇게 매일마다 많은 분들이 이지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제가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문자 매일마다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정말로 필요하시거나 이렇게 불장에 계속 손실을 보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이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 영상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문자 보내기라고 링크 편하게 걸려 있으니 이 링크 눌러주시고 업이라고 문의 내용에 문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